사할린에서 돌아가신 하인들이 고국에 얼마나 가고 싶었는지 내 유고를 물에다가 뿌려달라. 그러면 물이 흘리면서 고국이 찾아갈 수 있으니까.
지금으로부터 팔십여 년 전 고향을 강제로 떠나온 이들이 있습니다. 한평생 가족의 품을 그리다 생을 마감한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무사귀환을 위해 천육백팔십삼 킬로미터를 날아간 사람들. 이산의 땅 사할린. 그곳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기억이 잠들어 있습니다. 한국국토정보공사 직원들이 인천공항에 모였습니다. 조금 특별한 일정을 앞두고 있다는데요. 무슨 일 때문인가요? 저도 좀 알려주세요.
요번에 사할린에 있는 한인묘 현황 조사하러 이 사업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회사 다니면서 이런 기회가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고 평소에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운 좋게도 이런 기회가 찾아오게 돼서.
국가나 그 옛날에 고생하신 분들을 위해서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고 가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러시아 사할린에서 우리는 어떤 사연들을 만나게 될까요? 서울에서 비행기로 두 시간 사십오 분 떨어진 사할린. 사만 삼천여 명의 한인들이 거주하는 이곳에 우리 민족의 아픈 역사가 서려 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일본의 지배를 받던 조선인들은 사할린으로 강제 징용됩니다. 군인들의 강압적인 태도에 반항조차 할 수 없었죠. 탄광과 벌목장에서 일하게 된 사람들은 아파도 치료조차 받지 못했고 일본 정부의 방치로 결국 해방 후에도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강산이 여덟 번 바뀔 만큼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들을 기억하는 것은 남아있는 가족뿐. 먼 발치에 고향을 두고 그리워해야 했던 아픔도 외면하는 역사를 기억하는 것도 이들의 몫이 돼버렸습니다.
우리 아버지 천구백삼십구 년도 강제로 사할린에서 끌고 와가지고 한국 못 나가고 천구백칠십육 년도 돌아가셨어요.
일본 군인들이 일, 저 사십오 년에 우리 동포들 미즈호 마을에 러시아 군대 여기 들어오면은 우리 민족들이 알려주면은 그 사람들이 문제 생길까 해서 무서워서 사람들 다 죽였어요.
타향에서 생을 마감해야 했던 사할린 동포들. LX 공사 직원들이 참여한 사할린 한인묘 현황 파악 사업은 그들의 유해를 발굴하고 국내로 봉환해 유가족과 희생자의 넋을 기리고자 시작됐는데요.
사할린 한인묘 현황 파악 사업은 일제강점기 시 노역으로 강제징용된 한인들이 현지에서 돌아가셨을 때 그 묘지를 조사를 하고 그 묘지 조사 내용을 한국에 있는 음, 유족들에게 알림으로써 그 마지막으로 유해 봉환을 위해서 저희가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주는 그런 사업입니다.
행정안전부 과거사 관련 업무 지원단의 지원을 받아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한인묘 현황 파악을 통해 확인된 묘는 총 만 오천이백구십 기. 한국국토정보공사 역시 의미 있는 일에 동참해 최근까지 순조롭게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할린 지역에 산재된 공동묘지를 찾아서 우리는 한인 그분들을 찾아갖고 현황 자료를 수집해서 그것을 대국민 홈페이지 한인묘 찾기에 올려놔갖고 그 유족들이 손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하고 유해 봉환을 순차적으로 봉환하는데 사전 준비 단계입니다.
대한민국의 아픈 역사를 공감하며 러시아 정부도 발벗고 나섰습니다.
В две тысячи двенадцатом году между Российской Федерацией и Республикой Корея было достигнуто соглашение о перезахоронении корейцев, э, с Сахалина. И думаем, что эта работа правильная, потому что все люди, которые здесь находились по чужой воле и погибли здесь или умерли по каким-либо причинам, конечно же, они должны покоиться на своей исторической родине. Поэтому, а, мы поддерживаем этот проект и будем дальше его поддерживать. И думаем, что работа эта будет продолжаться и впредь.
한국국토정보공사 직원들이 러시아 한국영사관 주유준호 사할린스크 출장소를 찾았습니다. 벌써 십 년째 동포들을 위해 힘써주는 공사에 공관장님 역시 고마운 마음이 큽니다.
LX 공사에서 실시하는 한인묘 현지 조사 사업을 통해서 영주 귀국하신 동포들의 부모님의 묘소를 발굴하고 또는 무연고 묘소를 발굴해서 우리 동포들의 아픔을 치유하고 또 이 역사의 기록으로 남길 수 있는 뜻깊은 사업이어 저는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날 저녁 한자리에 모인 LX 직원들. 앞으로의 현황 파악을 순조롭게 이어가기 위해 머리를 맞대보는데요.
지금 이번 사업에는 어떤 대규모 공동묘지가 아니라 마을에 있는 소규모 이제 한인묘지를 찾기 때문에 우리 한인들이 뭐 한 분이 살았다 그러면 그 한 분이 있는 거를 저희가 찾고 지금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할린에서의 하루가 마무리됩니다. 다음 날 본격적으로 한인묘 파악에 나선 한국국토정보공사 직원들. 잘 가던 차량이 갑자기 멈춰서는데요.
접근 경로를 사진을 찍어야 돼. 도로가 갈라지거나 이런 거를.
이후에도 묘지를 잘 찾을 수 있도록 가는 길의 주요 이정표들을 잘 찍어둡니다. 다시 차에 오르는 직원들. 얼마나 달렸을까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이목현.
오랜 시간 방치된 듯 묘지 주위로 무성하게 자란 풀. 벌초를 하고 나서야 겨우 주인을 알아차릴 수 있었는데요. 정확한 정보를 파악하기 위해 묘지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사진을 찍습니다. 이렇게 파악한 한인묘에 대한 정보는 사할린 한인묘 찾기 홈페이지에 등재되고 확인된 유골은 절차를 거쳐 국내로 봉환됩니다.
이 정도 묘지면은 깨끗한 거야.
음. 음.
이제 나중에 저런 거를 우리가 베고 이제 들어가야 되거든.
그, 그러네. 잘 됐네, 이거는. 딱 보니까.
음.
다음 묘지를 찾아 이동하는 직원들. 현황 파악을 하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지만 작은 노력이 희생자들의 영혼을 달래고 유족들에게 위로가 되기를 이 순간 한마음으로 바라봅니다. 얼마나 작업했을까? 수많은 묘지 사이에서 또 하나의 한인으로 추정되는 묘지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측량에 필요한 지엔에스에스 컨트롤러가 말썽인 것 같은데요.
지피에스 위성 신호를 받아가지고요. 이 지금 현재 묘지 위치를 측정하고 있는 중인데 이게 나무가 많으면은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여기가 나무가 많은 지역이어서 좀 시간이 걸리네요.
여러 번의 시도 끝에 위치 잡기 성공! 앞으로의 한인묘 현황 파악도 순탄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죠? 작업을 마친 그날 오후, 숨 돌릴 틈도 없이 책상 앞에 앉은 유재일 주임. 대체 무엇을 하는 걸까요?
지피에스로 그 받은 좌표들이 실제 지도에 뿌려봤을 때 정확한 위치에 표현되고 있는지 그거 확인하고, 오늘 총 세 지역을 돌았는데요. 한 군데서는 세 개의 묘를 발견했고, 또 한 군데서는 한 개, 또 나머지 한 군데서 열한 개 총 이렇게 발견했습니다.
김흰주, 김흰추, 추.
김흰
이름을 되뇌고 또 되뇌는데요.
오늘 다녀온 거 키릴 문자 이제 한국어 성씨로 변환해야 돼가지고 지금 보고 있어요. 근데 이 키릴 문자 잘 몰라가지고 요렇게 이제 찾아보면서 지금 한국어로 변환하는 작업하고 있어요. 지금
오늘 좀 어떠셨어요? 처음 이제 갔다 왔는데.
산속이 아니라서 그냥 도로 근방이라서 좀 무난했던 것 같고 앞으로 작업은 좀 더 겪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
노력하는 만큼 내일은 더 많은 성과를 올릴 수 있겠죠? 사할린에서의 아침이 다시 밝았습니다. LX 직원들이 부지런히 현황 파악에 나섰는데요.
여기는 좀 안 가봤어요. 이, 음,
음, 저 위에도 있어. 근데 오, 오래된 데가 있겠지. 오래된.
여기서 가서.
어려울 땐 한인 동포의 도움을 받아봅니다.
여기가 예전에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아보려고 찾아서 한번 저희가 옛날 자료를 한번 검색을 해보려고요.
한 기의 한인묘도 놓치지 않기 위해 이곳저곳을 꼼꼼히 살펴보는데요. 그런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예, 철수요, 철수. 철수. 여기 한 오래 걸리겠는데? 음.
그럼 어떻게 할까요?
하루 하루 정도 그냥 찾아 넣어.
여기. 음.
그러면
뭐 마을이 없어졌거나 현재 주민이 살고 있지 않은 소규모 어, 묘지를 조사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인프라가 없기 때문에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또한 그 오래된 비석들은 좀 닳아가지고 그 음각한 게 좀 지워져서 그런 부분이 이제 해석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시간은 많은 것을 잊혀지게 합니다. 아직 발견하지 못한 수많은 묘지나 너무 낡아서 주인을 찾을 수 없는 한인묘도 그중 하나겠죠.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될 듯합니다. 머나먼 사할린에서 보여준 LX 공사 직원들의 노력이 고스란히 디지털 기록으로 남아 더 이상 닳지도 지워지지도 않을 테니까요.
오늘 총 이십 기 찾았습니다.
예상한 거에 대해서.
예상에 비해서 아주 실적이 좋아요. 네. 아, 기분이 좋습니다.
러시아의 유일한 한국어 방송인 사할린 한국인 방송국에서도 취재를 나왔습니다. 한인에 관한 일이니 빠지면 섭섭하겠죠?
코로나 바이러스 인해서 정말 이렇게 복잡한 그 시기에도 불구하고 묘지 조사를 해주신다는 것은 정말 어, 고마운 일입니다.
이곳에 누워있는 이들도 함께 웃고 이야기 나누던 누군가의 가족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뜻깊은 일에 동참한 한국국토정보공사. 앞으로의 포부가 궁금한데요.
예, 지금 예상했던 것보다 저희가 많은 그 묘지들을 찾아내고 있어서 어, 좀 더 스포트를 올려가지고 이번이 마지막 조사 사업인 만큼 후회 없이 조사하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찾아내겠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조사하고 돌아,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인묘 현황 파악을 통해 수습된 묘는 총 이백사십구 기. 사할린의 돌린스크, 토마리, 코르사코프를 포함해 총 일곱 개 지역의 공동묘지를 답사한 결과였습니다. 바다 건너 머나먼 타국까지 이어진 한민족을 향한 따뜻한 마음. 마지막 하나의 묘를 수습할 때까지 멈추지 않을 한국국토정보공사. 그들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합니다.